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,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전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. 날마다 주의 손과 또 주의 손을 붙잡고 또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시며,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살 수 없기에 주님을 의지하오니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, 늘 엎드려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이 시간 우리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. 지금까지 수많은 하나님의 성도들을 통해서 여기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주셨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 한국 교회가 여기에 멈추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, 이 코로나의 이 어려운 파고를 잘 극복하고 이겨나가고 각 교회마다 다시 예배가 회복되고 모임이 회복되고 하나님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들이 회복되고 복음 전도가 다시 회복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, 우리 한국교회가 다시 또 심기일전하고 새 마음으로 다시 부흥의 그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안에 패배주의와 또 절망과 또 여러 가지 또 염려와 우려로 넘어지지 않게 쓰러지지 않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시며, 다시 한번 우리에게 용기를 주셔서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그 사랑을 전하며 우리 온 성도들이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들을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연약한 교회들을 붙잡아 주시고 맘 도움의 손길들을 주께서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, 그들이 정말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 속에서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들이 하나님 주님 앞에 또 새로운 그러한 또 부흥의 역사를 또 경험할 수 있는 그러한 날들이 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온 성도들이 교회를 사랑하고 또 우리 온 교육자들, 목회자들이 하나님 앞에 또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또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생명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 한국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다툼이나 또 분쟁이 일어나는 교회들 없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한 마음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우리 교회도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셔서 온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고 또 존경하고 또 믿음으로 하나 되며 미래의 큰 꿈과 비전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완성하고 만들어가고 또 헌신할 수 있는 우리 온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우리 대도의 가족들, 연약한 지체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평상에서 주의 은혜를 구하는 우리의 연약한 그 지체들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포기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또 도우심과 하나님의 그 기적을 경험하며 하나님께서 피 묻은 손으로 친히 안수하사 일어날 수 있는 그러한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온 성도들이 말씀 앞에 겸허히 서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을 가슴에 새기며 더 깊이 말씀을 묵상하고 또 암송하고 또 말씀을 읽고 말씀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대도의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다시 섭니다. 말씀의 그 은혜가 우리에게 또 깨닫는 은총을 더하여 주시고 결단하고 다짐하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